자, SBS는 웬만한 이런 보도 잘 안 하는데 이제 그런 보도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지상파가 된다면은 형평성 차원에서 한번 질러주는. 왜냐하면은 계속 이재명만 때리는 그런 느낌이 SBS하고 JTBC가 좀 심해요. 그런 느낌이 있어서 김건희 이야기를 한번 오랜만에 사람들 별로 관심 없을 때 뉴스에 딱 띄웠습니다. 잠깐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SBS 미안해. 자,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공소시효 논란 조사는 언제 이런 건데, 사실은 SBS가 진심으로 이걸 보도할 생각이 있었다면 김건희 공범 재판을 보도를 했어야죠. 그러니까 다 알려진 이야기. 새날에서도 한 2주 전에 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주 간단히 말해서 김건희 공소시효는 정지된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디테일을 찾아보면 왜 공소시효가 정지되지 않고 진행되고 있는지는 그 검찰의 놀라운 설계 그 능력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공소장에 지금 그 공범으로 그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사람이 총 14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김건희까지 15명인데 14명의 그 공소장 어디에도 김건희가 공범이라는 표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김건희는 다 빼줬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그 범죄 열람표에는 김건희가 들어가 있는데 그 범죄 열람표에 김건희가 들어가 있는 그 뭐 권오수 회장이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권오수 회장이 만약에 무죄 판결이 나면 김건희는 혐의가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공소시효하고 상관없죠. 무조건 혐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계속 그러니까 그걸 놀라운 법적 기술을 활용해서 검찰이 계속 장치를 마련해뒀더라고요.
네, 이제 그렇긴 한데 그게 뭐 눈 뜨고 뭐 코베 가인다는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 이것도 사실은 골든타임 놓친 거예요. 국민들은 이제 검찰이 어떤 결론을 내려도 김건희는 주가 조작 범인입니다. 너무 많은 증거들이 나와 있잖아, 밖으로 된 게. 지금 근데 2년 넘도록 김건희를 소환 조사 한 번 안 했다. 알려지기로는 12월 7일이 주가 조작, 그러니까 김건희 주가 조작 공소시효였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법조계에서 아 그거 아니야. 지금 공범들이 재판을 받고 있으면 공소시효는 정지되는 거야. 그러면서 사실 그래서 SBS가 그 즈음에 갖고 보도를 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공범들이 재판을 받고 있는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게 정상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김건희를 턴다고 털어지는 문제가 아니고요. 내가 봤을 때 윤석열이 갖고 있는 이 정권을 지키지 못하는 리스크 중에 한 과반 정도는 김건희 문제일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제가 주장하는 것처럼 진심으로 윤석열이 정권을 지키고 싶다면 김건희를 구속시켜야 된다. 이건 정확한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푸나님께서 골든타임을 놓치셨다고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는 게 뭐냐면 사실 그 이후에 지금 너무나 더 김건희가 주가 조작범이 맞다라는 그 증거가 계속 우리 국민들이 알게 되잖아요. 오히려 초반에 그냥 김건희 조용히 불러가지고 조사하고 그냥 무혐의 처리해버리면 조용히 끝날 수 있는 문제를 지금 그때 어떻게 좀 커버하려고 하다가 지금 일이 이렇게까지 커진 거죠.
예. 쉽지가 않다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망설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번에 한번 국민대가 표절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검증 불가하니까 사람 난리 났잖아요. 진짜로 김건희 주가 조작 무혐의 결론 내리면 촛불 집회에 1,000만 명 모이는 소리. 난 그렇게 일단 보는 거고, 정권이 엄청난 리스크라고 일단 보는 건데, 그 재판에 보면은 김건희가 전화해서 8만 주 매도했다는 검사의 충격 발언이 나옵니다.
이거는 검사가 일부러 흘려준 거죠.
예.
네.
저기 관련해서 이게 지금 한겨레 유튜브 영상에 나오는 그것들인데요. 그냥 화면 잠깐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자 14명 기소예요. 14명. 여러분들 보시면 약식 기소도 있고 그런데요. 여기에 관련자 중에 김건희만 쏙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국민이 이거를 인정을 하겠습니까?
저기 남은 칸에 김건희가 들어가면 딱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약간 순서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남은 칸 중에서.
여기 그 재판에서 나온 이야기들 한번 좀, 김건희는 이제 목소리가 아니, 김건희 이렇게 안 나오지? <laughs> 아니 재판 중이 아니니까. 자, 검사의 목소리로 한번 읽어주시면은 답은 김건희 선대모사 1인자 마차님 해주시겠습니다.
김건희도 아닌데요? 2010년 11월 1일 문자 메시지로 김땡땡이 12시에 330에 8만 개 때려달라 해주삼 이라고 보내니 증인이 준비시킬게요 라고 답한 게 맞습니까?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매도하라 하셈이라고 김땡땡 문자 메시지를 보냈죠?
네.
이게 지금 이번에 귀국해가지고 체포돼서 바로 재판에 나갔던 바로 그 자예요. 김건희 파일을 만들었다고 하는 자.
예, 예.
근데 얘는 재판 나가서 김건희 파일 내가 만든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음
그리고 7초 있다가 김건희 명의 계좌에서 3,300에 8만 주 매도 주문이 나오고 증인 민땡땡 명의 등으로 매수됐죠. 그럼 여기서 증인이 준비시킬게요라고 한 대상자는 누구죠?
저것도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까와 같이 이 땡땡 대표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계속하세요.
하나만 추가로 물어볼게요. 당시에 김건희 명의 대신증권 계좌는 영업점 단말로 김건희가 직접 직원에게 전화해 거래한 것입니다.
그럼 저 문자를 봤을 때 누군가가 김건희한테 전화해서 팔라고 했다는 건데요. 증인은 이 땡땡인 것 같다고 했는데 그럼 이 땡땡이 김건희한테 직접 연락해서 주문 내라고 할 수 있는 관계인가요?
그건 제가 잘 모릅니다. 이 땡땡 대표하고 김건희는 제가 알기로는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대표와는 다른 채널로 알게 된 걸로 압니다.
나는 그쪽 라인 아니야. 뭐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고.
예.
그러니까 지금 이거예요. 지금 추정이긴 하지만 확실해지는 건 이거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민땡땡이 이땡땡한테, 이땡땡은 권오수한테, 권오수는 김건희한테 이 순서로 연락이 이루어졌을 것이다. 검사가 왜 검사가 윤석열 편 안 들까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김건희를 빼버리면 공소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김건희가 계속 등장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저 모든 정황상 김건희가 이 주가 조작 작전을 몰랐을 리 없다. 그러니까 보통 통상 전주에 대해서 혐의 입증하기가 어렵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는 이 전주는 돈만 대줬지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몰랐다는 이런 핑계로 많이 빠져나갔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김건희가 전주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작전에 관여했다는 게 너무 확실한 증거로 드러난 거죠.
예, 그러니까요.
여기서 지금 화면을 자세히 보시면은 검사들 이름도 나오거든요. 이 안에서 이 검사는 김건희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대화에서 보면은 하나만 추가로 물어볼게요 라고 시작은 하지만 그 내용이 당시에 김건희 명의 대신증권 계좌는 영업점 단말로 김건희가 직접 직원에게 전화해 거래한 것입니다 라고 이 부분은 검사가 알려주는 겁니다. 재판 내에서.
그러니까 그렇긴 하지. 그러니까 검사들 중에서도요. 지금 이 검사들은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음.
김건희라는 확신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돌려까기 뭐 이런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보이고.
그리고 기사를 읽으실 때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알고 있었던 주식 브로커 이정필 말고 여기 지금 이 대표라고 사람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대표라는 사람은 여기서 지금 이번 차 주가 조작에서 거론되고 있는 블랙펄 인베스트먼트라는 곳인데 여기에 대표가 이종호라는 사람이고 여기에 지금 이번에 자진 귀국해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민 이사라는 사람이 이 두 사람은 가족관계예요.
음.
처남입니다.
음.
그래서 이 내부 거래를 민이사가 잘 알 수밖에 없는 관계인 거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걸로 증거 차고 넘쳐요. 자, 매도하셈 하니까 7초 만에 김건희가 매도를 하는 이 주가 조작 사건의 가장 큰 전주가 김건희였다니까요.
네.
근데 뭐 여기 김건희가 주가 조작을 몰랐다 같은 개소리는 안 통한다는 거고, 윤석열이 대선 과정에서도 계속 거짓말했잖아요. 우리는 손해만 보고 뺐다. 근데 알고 봤더니 2차 주가 조작, 실제로 돈 벌었던 주가 조작에 김건희가 버젓이 가장 큰 전주로 뛰어. 김건희는 바보여서 주가 조작하는지 모르고 워낙에 이 사람들을 믿어서 돈을 댔겠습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고.
잠시 전에 이 순서로 연락이 이루어졌을 것 해서 민땡땡, 이땡땡, 권오수, 김건희 이 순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사진 하나로 이 모든 주가 조작에 딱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과 특히 권오수가 김건희한테 직접 연락했다라는 건 일단 둘이 특수관계라는 얘기고요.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대표이사를 낀 주가 조작이다 보니까 대표이사가 도이치모터스 이사로 비상근직이든 아니든 어쨌든 근무했었 있었다고 하는 김건희에게 직접 정보를 준 거죠.
네. 윤석열은 김건희를 구속시켜야 본인이 산다니까요. 그런 소문도 있어요.
본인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갈라치기가 아니라 윤석열은 김건희가 엄청 부담스럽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김건희하고 불화설이 계속 나오는 이유고 그런 측면이 있으니까 윤석열 씨 버튼 한번 누르세요. 구속시켜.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윤석열, 김건희를 구속시킬 수 있다면 윤석열 임기는 보장됩니다. 난 그렇게 봐.
보장해 주시려고요?
보장해 줄까요? 주는 걸로 갈까요?
그런 차원이 아니고.
<laughs>
그 정도가 되면 윤석열이 그 정치보복이란 프레임이 안 먹히죠. 근데 김건희를 붙잡고 있는 한, 근데 김건희 구속 못 시키죠. 왜냐면은 대통령은 윤석열이 아니니까요.
그렇죠. <laughs>
아이고. 자, 관련해서 지금 그 김건희가 곱게 차려입고 숟가락 얹었다라고 하는 김진애 전 의원의 보도가 그 주말에 나왔었잖아요. 저건 무슨 말이냐면 그 베트남 주석을 만났잖아요. 근데 김건희 네가 왜 나서서 그 이야기를 해? 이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
예.
그러니까 사실은 저게 윤석열이 아니라 김건희가 대통령이라는 소리입니다. 대통령도 사실 할 필요가 없는 말.
거기다가 이제 그 외교 관리상 안 맞는 그림이었죠. 만약에 이제 우리가 초청한 그 외국 귀빈이 그 배우자를 동반하면 우리도 이제 정상이 배우자를 동반해서 나가는데 만약에 배우자 동반 없이 혼자 오면 우리도 상대주의에 따라서 배우자 없이 그냥 혼자 나가서 만나는 거거든요.
혼자.
근데 베트남 주석이 배우자 없이 혼자 왔는데 우리가 배우자를 동반하고 나가는 건 사실 외교적으로 결려죠.
그러니까 정상이 아니라 비정상이라는.
그것도 있고 저번에 오늘 사진 준비 안 했는데 보신 도 많죠.
아, <laughs>
상춘재에서 기념사진을 찍는데 윤석열이 가운데 서고 <laughs> 베트남 주석을
예.
사이드로, 예.
바깥쪽에다가 김건희랑 양쪽에 배치한, 그건 정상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비정상회담이죠, 그러니까. 예.
자기도 상춘재 처음 가봤으니까 기념하고 싶었나 보죠. 네.
아니, 전 뜬금없이 김진애 전 의원이 그래도 김건희 여사 곱게 차려입고라고 써 나가지고 김건희가 그렇게 기분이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맞아, 나도 그 생각했어. 좋아했을 거예요.
<laughs> 좋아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비자 문제는, 베트남 비자 문제는요, 대통령 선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이게 불편하다고 느끼면 금방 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근데 윤석열도 아니고 김건희가 뭔데 지가 나서가지고 뭐 비자 이거 해결해 달라고.
예.
아니 근데 이거는 무서운 게 비자 문제를 김건희가 있는 자리에서 회의를 했는데 그 회의에 김건희가 착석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게 무서운 거예요.
대통령도 하지 않을 말을 김건희가 나서갖고 대통령 짓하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대통령실의 대부분의 회의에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예. 지금 상황을 보면 그런 의심이 들죠.
네.
어쩌면 윤석열 대신에 출퇴근할 수도 있어요.
주가 조작범이 정말 나대도 나대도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습니까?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부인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 했던 그 김건희가 이제 아예 베트남 주석한테 외교적 문제를 건의해서 그게 언론의 보도로 나오는. 아유, 김건희 여사는 또 왜 베트남 주석한테는 가슴 외교를 안 했을까요?
은근슬쩍.
은근슬쩍.
어처구니가 없어서 진짜.
왠 줄 아세요? 김건희는 뭐 미국이나 그런 그 우리나라보다 되게 잘 사는 선진국 그런 그 정상들만 그런 외교를 하고, 그렇죠.
사대주의구나.
<laughs>
그 뚜껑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저렇게 사진 찍는 법이 어딨어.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건희를 구속하라. 윤석열도 하고 싶다. 다만 김건희가 맡고 있다. 난 그렇게 봐.